행친형예
회혼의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읍이
신랑 입장하세요. 자, 신부도 입장하세요. 아, 장남은 홍초의 불을 밝히시고 큰 며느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청초의 불을 밝히세요. 청초와 홍초의 불을 밝히세요. 청초와 홍초의 불을 밝히는 것은 남자와 여자의 근본인 음과 양을 밝힌다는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를 상징하는 양인 홍초와 여자를 상징하는 음인 청초의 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서집사 복지진세
손 씻음을 하겠습니다. 손 씻음이란 의식을 행하기 전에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는 것입니다. 신랑은 신부를 보지 마시고 고개를 외면하세요.
서부집사 고행복유석 상향이
신랑은 신부에게 음미하세요. 나를 따라 자리에 오릅시다 하고 권하는 것입니다. 손 내려요. 신부도 허리 숙여 답례하세요. 신랑을 따라서 자리에 오르겠습니다 하고 허락하는 것입니다.
신랑은 동편 자리에 오르시고 신부도 서편 자리에 오르세요. 신부는 먼저 신랑에게 두 번 절하세요.
서답일배 무재배
신부는 다시 신랑에게 두 번 절하세요.
우답일배
신랑은 다시 더불어 신부에게 한 번 절하세요. 방금 신랑이 한 번씩 두 번, 신부가 두 번씩 네 번 절을 했습니다만 조상님에 대한 제례,
집사 진주 설참
신랑은 신부에게 음례하세요. 나를 따라 자리에 앉읍시다 하고 권하는 것입니다. 신랑을 따라서 앉겠습니다 하고 허락하는 것입니다. 신랑은 동편 자리에 앉으시고 신부도 서편 자리에 앉으세요. 좌우 집사도 같이 앉으세요. 가득 부으세요. 넘쳐도 괜찮습니다. 아니, 신랑 신부한테 주는 거예요. 신부는 술잔을 왼손으로 잔대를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잔을 잡으세요. 가득 부으세요. 아니, 직접 하세요. 다른 분 손 빼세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직접 하세요. 신랑과 신부는 안주를 들어서 상 옆에 내려놓으세요. 어, 직접 하세요.
서부거요
오른쪽 집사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서배울의 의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배울의 의식이란 신랑과 신부 상대방 배우자가 상대방 배우자에게 감사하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오른실을 받아서 왼손목에 한번 감으시고 신부댁 집사는 청실을 받아서 오른손목에 두 번 감으세요.
잔반우 서부 집사 진주
신랑과 신부에게 잔을 드리세요. 신랑과 신부에게 드리세요. 이제 감사를 받아들이는 뜻으로 잔대 위에 술을 반쯤 드세요. 자, 오른쪽 집사에게 잔을 드리세요. 나아가셔서 상대방 왼쪽 집사에게 잔을 드리세요. 일어나. 내려가서 내려가서. 이리 오세요. 이제 상대방 배우자의 감사를 받아들이시고 서로 상대방 배우자와 행복한 인생을 살 것을 다짐하세요. 서약의 증표로 잔대 위에 술을 다 드세요. 남기시면 안 됩니다. 다 드세요. 왜 돌리고. 신부가 술을 잘 드십니다.
서부 집사 쥐근대
왼쪽 집사는 다시 잔대를 받들어 주시고 오른쪽 집사는 술을 조금만 부으세요. 신랑과 신부에게 잔을 드리세요. 바로
운필 수잔반우 집사
상대방 왼쪽 집사에게 잔을 드리세요. 안 드세요. 신랑과 신부에게 잔을 드리세요. 상대방 배우자가 권하는 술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잔반을 받들어서 잔대 위에 술을 다 드세요. 오른쪽 집사에게 잔을 드리세요. 원래 자리에 돌아가세요. 일반 전통 혼례에서는 이 의식은 합근례라고 해서 신랑과 신부가 표주박잔 술을 마시고 그 표주박을 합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회혼례에는 청실, 홍실을 합치는 것입니다.
입상향
신랑은 신부에게 읍하세요. 빨리 숙이세요. 어,
서부예비
이제 신랑과 신부가 의식을 마치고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경례! 네. 내빈 여러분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어이 살아신재 섬길랑 다하여라. 평갈 이뿐인가.
저희들 팔남매는 부모님의 은혜가 하늘에 닿음을 생각하고 만분의 일이라도 보답하기 어려운 줄 알면서 부모님의 백년 해로하심을 소원하옵고 어버이 마음에 호사를 드리고자 회혼식 잔치를 마련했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학교길 배웅해 주시고 무서운 밤길 얼리고 적신 몸 이끄시며 마중 오시던 일, 눈이 녹고 몸이 안식으로 길이 멀지 않았던 것을 지금 외지에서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수보 강령하시어 백년 해로하십시오. 이웃분들과 돈독한 정 나누시고 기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식들을 대신해서 큰 자식 올립니다. 예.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예물교환식이 있겠습니다. 자, 박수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자, 눌러주시고 박수 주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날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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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오래오래 건... 자, 박수! 아, 약진 좀 따르셔서 높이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음 노래 듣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뒷동산 세로진나게 정치용신도 걸려내고
정말.